쭉 달려보세요. 부흥 안 해도 그냥 쭉 하면 된다. 오토바이로 달라가지고 쭉 계속 가면 돼요. 그게 제일 천천히 가는 거거든요. 쭉 돌려도 보시고. <laughs> 잘하시네. 세우고 후진은 후진. 뒤에는 뭐가 있나 확인해야지. 뒤에는 뭐가 있나 확인하고 가셔야지. 뒤로는 뭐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지 항상. 예. 백미러를 봐도 되고. 예. 앞으로 가보시죠. 예, 맞습니다. 뒤로 가라고. 쭉 타보세요.
더 빠르구나.
왜, 어, 왜, 왜 속도 왜 높여? <laughs> 일단 오늘, 오늘 일단. 오늘은 일단. 오늘은 일단. 예.
더 빠르지.
예? 예?
더 빠른 거지.
그렇죠. 더 빠르죠. 일단, 일단 오늘은 일단은 다니시고, 잘 타면 그때 이 단 삼 단 올리고. 어우, 춥다. 어, 손실이다. <laughs>
아니,
예?
일단도 어떻게 게 빨리, 더 빨리 가고 좀 느리게 가고 그러네.
예, 손을 좀 더 당기면 더 빨라지고, 좀 더 빠르고, 예, 그렇죠.
이거 완전히 당기면
잘하시네. 어디로 가시려고요?
여기서 그냥 풀려고.
예, 돌려보세요. 세우고, 조금 더, 좀 더 앞으로, 조금 더, 조금 더. 세우고, 후진하고, 핸들 돌리고, 그렇죠. 운전 잘하시네. 운전 잘하시네. 오케이. 운전 잘하시네, 아버님. 예? 천천히 가보세요, 그렇게. 잘하시네.
이거 봐. 이거 봐.
안녕하세요.
이거 뭐예요, 이건?
그거는 브레이크.
이거 브레이크?
요 브레이크, 예, 브레이크. 브레이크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고.
이거 그냥 그
놓으면 브레이크 잡힙니다. 손을 놓으면 뭐 그렇게 잡혀요. 그렇죠, 잡히죠. 브레이크를 잡으셔도 되고, 급할 때는 얘를 잡으셔도 되고. 뒤에, 뒤에 할머니, 어머니 계시, 뒤에 어머니 계십니다. 어머니 계십니다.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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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 오케이, 오케이, 오라이, 오라이. 쭉 가보세요. 어, 뒤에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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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어디 가려고? 안에, 안에 들어가려고? 아, 예, 제가 겁이 나가지고. 앞으로.
근데 여기 치료 코스가 어디 있어요?
요 안에 달려 있잖아요. 달려 있잖아, 지금.
아, 그 비닐을요?
예, 예.
근데 비닐이 떨어지면 어떡해요?
아,
그 밑에 벌려야 돼.
제가 해드릴게, 해드릴게. 그러니까. 제가 해드릴게.